물론입니다. 아래는 이찬원 진또배기 감포항 백 주년 기념행사라는 콘텐츠에 대한 분석 기사입니다. 이찬원 진또배기 감포항 백 주년 기념행사를 물들이다. 지역과 스타가 만들어낸 감동의 시너지. 최근 열린 감포항 백 주년 기념행사에서 가수 이찬원이 선보인 무대가 화제를 모았다. 특히 그의 대표곡 진또배기가 울려 퍼진 순간은 지역 주민과 관람객 모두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지역 문화와 대중예술이 만나는 상징적 장면으로 평가된다. 일. 감포항 백 주년 지역 역사와 의미의 재조명. 경상북도 경주시에 위치한 감포항은 오랜 역사와 전통을 지닌 어항으로 지역 주민들에겐 삶의 터전이자 정체성의 상징이다. 이번 백 주년 행사는 단순한 기념을 넘어 지역 공동체의 뿌리를 되새기고 미래를 도모하는 중요한 자리였다. 이러한 행사에 이찬원이라는 대중적으로 사랑받는 트로트 스타가 초청되었다는 점은 지역 행사에 대한 관심과 참여를 한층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했다. 특히 전통과 현대가 만나는 트로트 장르는 지역 정서와 맞닿아 있어 이번 무대의 선택은 탁월했다. 이. 진또배기가 불러낸 공감의 물결. 이찬원의 진또배기는 힘차고 희망찬 메시지를 담은 곡으로 그의 정통 트로트 창법과 건강한 이미지가 더해져 많은 이들에게 젊은 트로트의 상징처럼 받아들여지고 있다. 감포항이라는 장소와 함께 울려 퍼진 이 노래는 그 자체로 세대 간 정서를 아우르는 감동의 순간이었다. 이 노래는 단순히 흥을 돋우는 데 그치지 않았다. 진또배기라는 단어는 진짜 배기의 경상도 방언에서 유래된 말로 진정성 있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 감포항에서 살아온 어민들, 세대를 이어온 지역 주민들에게 이 곡은 우리의 삶을 이해해주는 노래로 들렸을 것이다. 삼. 스타 이찬원, 지역과의 진심 어린 소통. 이찬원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고 무대를 내려온 것이 아니라 무대 전후로 지역 주민들과 진심 어린 소통을 나눴다. 그의 특유의 공손함과 진정성 있는 태도는 무대 밖의 감동까지도 만들었다. 이런 모습은 그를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국민과 함께 호흡하는 국민 아들 같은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한다.
게다가 그는 다양한 방송과 행사에서도 꾸준히 지역 문화에 대한 관심을 드러내며 전국 각지의 팬들과 소통하는 방식으로 지역 축제의 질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고 있다. 결론. 감포항의 역사에 새겨진 진또배기의 울림. 감포항 백 주년 기념행사에서 이찬원이 부른 진또배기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한 세기의 역사와 현재를 연결하는 감동의 순간이었다. 그의 목소리는 지역의 정서를 대변했고 주민들에게는 그들의 삶을 응원해주는 따뜻한 위로로 다가왔다. 스타와 지역, 전통과 현재가 만나 만들어낸 이 특별한 장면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이다. 이 기사는 지역 축제 보도, 연예인 지역 소통 사례, 트로트 문화 분석 등 다양한 분야로 확장 가능합니다. 영상 대본이나 블로그 콘텐츠용 요약본도 원하시나요?